집도 넘겨주고 마음도 내주었습니다. 그 후로 전화는 조용해졌습니다. 한영분 씨는 여든이 되기 전에 자녀에게 모든 것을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결혼을 앞둔 아들 이도윤에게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증여했죠. 이제 너희 젊은 부부가 행복하게 살아라라는 말과 함께 본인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명의 이전 후 아들의 목소리에서는 여긴 이제 우리 부부의 공간이에요라는 말이 자주 들렸고 방문 초대도 뜸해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난 후 관계가 소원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랑을 줬는데 왜 주도권까지 내줘야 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면서도 노후의 품격과 주도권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살아있을 때 자녀에게 모든 것을 주면 부모는 자녀의 마음속 장부에서 지워집니다. 이것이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하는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가족 자산 관리와 상속 문제를 상담해온 경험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네 가지 핵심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첫째, 소유권을 이전하면 자연스럽게 거주권과 결정권이 약해지면서 존재감이 사라집니다. 둘째, 자녀들은 받을 것을 다 받았다는 심리로 관계가 종료되었다고 느낍니다. 셋째, 건강이 악화되는 취약한 시기에 병원비나 간병에 대한 책임을 미루는 경향이 생깁니다. 넷째, 내가 잠시 쓸게라는 부모의 마음과 이제 내 것이라는 법적 현실 사이에 괴리가 생깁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은 자녀에게 사랑은 주되 노후의 존엄과 주도권은 지키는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혹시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준 후 관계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경험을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랑으로 주되 필요한 조건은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증여는 취소가 어렵기 때문에 생전에 나의 권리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미래는 준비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노후의 평안도 사전에 잘 준비하고 문서화할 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박정호 씨는 일흔두 살에 서울 송파구 아파트를 아들에게 증여했지만 공증문서에 평생 거주권과 사용수익권 보장, 월 일 회 이상 방문 의무, 의료 진료 시 동행 의무를 명시했습니다. 조건 위반 시 증여 해제 가능성도 포함시켰습니다. 이 조건들 덕분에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아들, 가족과 정기적으로 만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고 있습니다. 조건부 증여를 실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공증인과 상담하여 구체적인 조건을 명시합니다. 둘째, 핵심 조항에는 반드시 생전거주와 사용수익권 보장, 정기 방문 및 연락 의무, 의료 진료, 동행 의무를 포함합니다. 셋째, 조건 위반 시 해제나 변경 가능성을 명시합니다. 넷째, 공증을 통해 법적 효력을 확보합니다. 다만 조건이 지나치게 까다로우면 자녀와의 관계가 경직될 수 있습니다. 핵심적인 권리 보호 위주로 설정하고 일상적인 부분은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세금 측면에서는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으니 세무사와 사전 상담이 필요합니다. 혹시 조건부 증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필요하다고 느끼시는지, 아니면 자녀를 믿고 무조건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유언장은 단순한 재산 분배 문서가 아니라 평생의 가치관과 관계를 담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특히 공증, 유언은 법적 효력이 확실하여 분쟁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선의만으론 부족하다. 경계가 선량함을 지킨다고 했습니다. 공증, 유언장은 가족 간의 사랑과 평화를 지키는 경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최영자 씨는 일흔다섯 살에 세 자녀에게 유산을 다르게 분배하는 내용의 유언장을 공증했습니다. 장남에게는 아파트를, 둘째에게는 현금 자산의 대부분을, 셋째에게는 소액만 남겼습니다. 그런데 분배 이유도 명확했습니다. 장남은 부모를 십 년간 모셨고, 둘째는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었으며, 셋째는 이미 충분한 지원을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최 씨가 돌아가신 후에도 자녀들 간 분쟁이 없었던 것은 이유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공증, 유언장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분배 비율뿐 아니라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돌봄 기여도, 필요성, 공평성 등을 명시합니다. 둘째, 처분 조건을 명시합니다. 예를 들어 사후 몇 년간 처분 금지, 장례비나 의료비 우선 사용 등의 내용을 포함합니다. 셋째, 유언 집행자를 지정하여 의도대로 실행되도록 합니다. 넷째, 최소 이 년마다 내용을 검토하고 필요시 갱신합니다. 주의할 점은 법정 상속분과 크게 다른 경우 유류분 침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증, 유언 외에도 자필유언, 비밀유언 등 다양한 방식이 있으니 상황에 맞게 선택하세요. 그리고 유언장 작성 후 보관 장소를 가족에게 알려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유언장을 작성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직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첫 문장이라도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탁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산을 관리하고 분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치매나 중증질환에 대비한 자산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공자는 예는 다툼을 막는다고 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유언과 신탁은 가족 간 다툼을 예방하는 중요한 예의 역할을 합니다. 김명수 씨는 일흔여덟 살에 치매 가족력이 있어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는 보유 자산 오억 원을 신탁회사에 맡기고 매월 생활비 이백만 원 지급, 의료비 발생 시 추가 지급, 사망 후 손자녀, 대학교육비로 우선 사용 등의 조건을 설정했습니다. 실제로 삼 년 후 경도 치매 진단을 받았지만 자산은 계약대로 안전하게 관리되었고 본인의 생활과 치료에 차질 없이 사용되었습니다. 신탁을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신탁 가능한 금융기관이나 신탁회사를 방문하여 상담합니다. 둘째, 생전 사용계획을 구체적으로 설정합니다. 월 한도 출금, 의료비 지출 조건 등을 명확히 합니다. 셋째, 유고시 자산관리 방법과 최종 수익자를 지정합니다. 넷째, 신탁 계약 내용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시 변경합니다. 신탁을 고려할 때 주의할 점은 신탁 비용, 즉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자산 규모와 비용 대비 효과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자산을 신탁하기보다는 필요한 부분만 선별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신탁 계약 해지가 어려울 수 있으니 조건을 신중하게 설정하세요. 혹시 신탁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생소한 개념이지만 노후를 위한 현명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남겨줄 자산보다 내가 편안하게 쓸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 자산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하우스 푸어 상태를 피해야 합니다. 이정숙 씨는 예순일곱 살에 강남 아파트를 보유했지만 생활비가 부족해 늘 걱정이었습니다. 부동산 절반을 팔아 리츠와 월지급식, 금융상품에 분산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 매월 안정적인 수입이 생겼고 남은 집에서 편안하게 살면서도 경제적 여유를 찾았습니다. 오히려 자녀들에게 용돈을 주는 기쁨도 누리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월 필요 생활비를 정확히 계산합니다. 식비, 의료비, 취미활동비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둘째, 안정적 현금 흐름을 만드는 상품을 검토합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리츠, 월지급식 펀드, 넉모기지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 큰 자산은 일부만 현금화하여 분산 투자합니다. 넷째, 예상치 못한 의료비를 위한 응급 자금을 별도로 마련합니다. 현금 흐름 설계에서 주의할 점은 수익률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안정성과 유동성을 우선 고려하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자산을 한 번에 바꾸기보다는 단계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심리적으로도 안정적입니다. 금융상품 선택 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은 노후 생활비를 어떻게 마련하고 계신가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있으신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자산보다 더 중요한 노후 자원입니다. 특히 의료 결정권을 스스로 행사할 수 없는 상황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상철 씨는 일흔한 살에 심장수술 후 자신의 건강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복용약, 진료 일정, 담당 의사 연락처가 담긴 건강 수첩을 만들고 사전의료의향서도 작성했습니다. 작년 갑작스러운 응급실 방문 시 이 정보들 덕분에 신속하고 정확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사전의료의향서 덕분에 본인이 원치 않는 연명치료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관리를 체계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복용약, 진단명, 담당 의사 연락처가 담긴 건강카드를 만듭니다. 둘째, 의료동행인을 미리 지정하고 응급 상황 시 연락 체계를 마련합니다. 셋째, 사전의료의향서를 작성하여 연명의료에 대한 본인의 의사를 명확히 합니다. 넷째, 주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활동에 투자합니다. 건강관리에서 주의할 점은 사전의료의향서가 법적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에 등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 상태가 변화하면 의향서 내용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의료 결정은 가족들과도 충분히 상의하여 갈등을 예방하세요. 여러분은 사전의료의향서를 작성해 보셨나요? 건강할 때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가족 관계에서 눈치와 알아서라는 단어를 없애고 명확한 소통과 역할 분담을 문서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미영 씨는 예순아홉 살의 세 자녀와 가족 소통 기준표를 만들었습니다. 명절 방문, 월 일 회 정기 만남, 병원 동행 등 역할을 구체적으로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딱딱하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부담 없이 서로를 챙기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특히 자녀들 간의 엄마는 내가 더 많이 챙겨야지라는 눈치 싸움이 사라졌습니다. 관계 관리를 명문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가족 소통 기준표를 구체적으로 작성합니다. 방문 주기, 연락 방식, 함께할 활동 등을 포함합니다. 둘째, 돌봄 분담표를 만듭니다. 병원 동행, 일상 도움, 응급 상황 시 역할 등을 명시합니다. 셋째, 정기적인 가족 회의를 통해 서로의 기대와 한계를 솔직하게 나눕니다. 넷째, 변화된 상황에 맞게 기준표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관계 관리에서 주의할 점은 문서화가 관계의 경직화로 이어지지 않도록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일방적으로 요구하기보다는 상호 존중의 원칙 아래 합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자녀를 동일하게 대하려 하기보다는 각자의 상황과 능력에 맞게 역할을 분담하세요. 여러분 가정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고 계신가요? 명확한 소통 방식이 오히려 더 깊은 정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노후 자산 관리에는 명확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원칙을 지키면 많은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윤영수 씨는 일흔세 세 은퇴 후 자녀들에게 자산을 일괄 증여했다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후 동료들의 조언을 받아 남은 자산에 대해서는 분할 증여와 조건부 신탁을 활용했습니다. 그 결과 자녀와의 관계도 개선되고 본인의 노후도 안정되었습니다. 그는 말로만 약속받기보다 문서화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후회를 표현했습니다. 노후 자산 관리의 원칙은 무엇일까요? 일괄 전액 증여 대신 분할과 조건부 증여를 하세요. 말로만 약속하기보다는 문서화하고 공증하세요. 명의만 이전하지 말고 거주권과 사용수익권을 반드시 명시하세요. 알아서 하겠지라는 생각보다는 집행자나 수탁자를 명확히 지정하세요. 치매나 유고 대비를 미루지 말고 신탁과 사전의료의향서를 준비하세요. 불투명한 소통 대신 공개된 기준과 역할표를 만드세요. 이런 원칙을 실행할 때 주의할 점은 모든 대비책을 한꺼번에 실행하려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시급한 것부터 단계적으로 접근하세요. 또한 전문가 상담 없이 인터넷 정보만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반드시 공증인, 변호사, 세무사 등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원칙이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언에는 두 가지 층위가 있습니다. 하나는 감정과 가치를 담은 마음의 유언이고, 다른 하나는 법적 효력을 가진 법적 유언입니다. 현명한 어르신들은 이 둘을 조화시킵니다. 법적 유언은 엄격한 형식을 요구합니다. 공증 유언, 자필 유언, 녹음 유언, 비밀유언, 구수유언 중 하나의 방식을 선택해야 하며 각각의 방식마다 필요한 요건이 있습니다. 마치 김치를 담글 때 재료와 순서를 정확히 지켜야 맛있는 김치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마음의 유언은 자신의 인생 가치와 감사, 용서, 사랑의 메시지를 담습니다. 이는 법적 효력은 없지만 가족에게 정서적 지침이 됩니다. 마치 할머니가 손주에게 들려주는 인생 이야기처럼 그 안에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유언은 이 둘을 모두 준비하는 것입니다. 법적 유언으로 재산을 명확히 분배하고 마음의 유언으로 그 의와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법적 분쟁은 막으면서도 마음의 분쟁까지 예방하는 지혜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세금을 줄이기 위해 증여를 선택하지만 때로는 상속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된장찌개와 김치찌개 중 어느 것이 더 맛있냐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증여세는 십 년간 누적 금액 기준으로 계산되며 증여 당시 즉시 세금이 발생합니다. 반면 상속세는 사망 시점에 한꺼번에 계산되고 기본 공제액 오억 원과 배우자 공제 등 다양한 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농사로 비유하자면 증여는 매년 조금씩 수확하는 것이고 상속은 한 번에 크게 수확하는 것입니다. 작은 땅에서는 매년 수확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지만 큰 농장에서는 한 번에 수확하는 것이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주택의 경우 일 가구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이 상속에는 적용되지만 증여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상속은 취득가액이 아닌 상속 당시 시가로 평가되어 향후 양도세 계산 시 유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산 규모와 종류, 가족 상황에 따라 증여와 상속의 비율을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하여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으세요. 신탁은 우리 조상들이 사용하던 사후 구휼의 현대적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종가집에 재산을 맡겨 자손들을 돌보게 했다면 지금은 전문기관에 자산을 맡겨 원하는 방식대로 관리하고 분배하는 것입니다. 신탁에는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생전신탁은 살아있을 때 효력이 발생하고 유언신탁은 사망 후 효력이 발생합니다. 또한 금전신탁, 부동산신탁, 증권신탁 등 자산 유형에 따른 구분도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후견신탁입니다. 이는 치매나 중증 질환으로 의사결정 능력이 저하될 때를 대비한 신탁입니다. 마치 겨울을 대비해 김장을 미리 하는 것과 같은 준비입니다. 신탁은 단순히 자산관리 수단을 넘어 가족의 화합과 본인의 존엄을 지키는 도구입니다. 내가 없어도 내 뜻대로라는 안심을 제공합니다. 다만 신탁회사나 은행에 따라 최소 금액과 수수료, 구조가 다르므로 여러 기관을 비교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기에는 자산보다 관계가 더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많은 가정에서 자산 문제가 관계를 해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경계선의 개념입니다. 건강한 가족 관계에는 명확한 경계선이 있습니다. 이는 장독대의 항아리를 적절한 간격으로 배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붙어 있으면 서로 부딪혀 깨지고 너무 멀리 있으면 관리가 어렵습니다. 자산 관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도 모든 것을 움켜쥐는 것도 균형을 깨뜨립니다. 조건부 증여와 단계적 이전은 이러한 경계선을 만드는 지혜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기대의 조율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과도한 돌봄을 기대하지 않고 자녀는 부모의 자산에 대한 기대를 조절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대치를 미리 소통하고 조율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비결입니다. 결국 자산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자산을 통해 관계를 강화하고 서로의 존엄을 지키는 방향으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한 노후의 모습입니다. 사랑은 주는 것만이 아니라 끝까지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으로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한 재산 관리가 아니라 품격 있는 노후와 건강한 가족 관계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첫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오늘 밤 자산지도 한 장과 마음의 유언 한 줄을 써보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나는 이렇게 살았고 이것을 소중히 여겼으며 이런 방식으로 나누고 싶다라는 단 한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관계는 사랑으로, 분배는 문서로 다루는 지혜. 그것이 품격 있는 노후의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